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서부터 25절까지에 있는 이 말씀이라는 제목입니다. 이 말씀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몇 절에 소개되어 있나요? 25절이죠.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 마음이 갔습니다. 여러분, 창조의 기원이 하나님 말씀이었다는 깨달음은 굉장히 유익한 거죠. 창조의 기원이 뭐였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왜냐하면 새 창조의 기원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와 새 창조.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운을 뗀 후 이어서 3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즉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 가운데서 6일간 만물을 조성하셨어요. 그런데 무엇으로? 오직 말씀으로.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므로 말씀으로의 창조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기원이 되고 아울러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그 창조 이후에 이 말씀이 반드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새 창조를 말씀드리기를 원하는데, 사도 요한은 말씀으로의 창조를 깊이 묵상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했어요. 요한복음에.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그가 없이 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했어요. 요한은 하나님의 창조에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간 것을 보게 돼요. 이 말씀이 무엇이라고요? 이 말씀이 참빛 곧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빛은 생명의 재료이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새 창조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졌음을 분명히 밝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요한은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도 요한은 그의 서신 1장 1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들은 바요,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이 그냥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나서 보이고 그리고 듣고 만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요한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우리들의 역사 그리고 삶 가운데 우리처럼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걸 강조하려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서 다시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어 구원을 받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복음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 복음은 뭐라고요? Good news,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요한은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것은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시려는 것이다라고 요한일서 1장 3절에 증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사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같은 모습과 그리고 우리와 같은 삶으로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를 온전히 변화시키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 거예요. 창세기 그리고 요한이 말하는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은 이 빛이 있어야만 생명이 시작되는데 우리들 가운데 빛에 조그마한 불씨라도 남아있지 않다면 그러면 그 모든 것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아무것도 숨길 수 없는 것이 없는 것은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처럼 예외 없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 선다라고 하는 것은 믿는 자의 특권이자 의무인 것입니다. 말씀과의 사귐은 곧 말씀의 능력을 맛보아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말씀을 안 보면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복음의 맛을 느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말씀을 좀 더 깊숙하게 이해하고 묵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오늘 본문 23절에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과 동일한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고요? 살아있는 말씀. 따라해 보십시오. 한번. 살아있는 말씀.
살아있는 말씀.
여러분, 썩지 아니할 씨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거예요. 이 블레즈 파스칼이 각서에 새겨놓은 것처럼 하나님은 복음에 표시된 길에서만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 너무 좋아요. 하나님은 어디에? 복음에서 표시된 그 지점에서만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 데서나 만난다, 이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공교롭게 파스칼처럼 31세 회심했어요. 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그는 청소년 시절에 신앙을 버렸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무신론자가 되었어요. 그런 그가 31세가 되어서 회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C.S. 루이스는 글을 쓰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회심에 관하여서 그는 아주 멋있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내가 신앙의 길로 접어든 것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추적을 체험하였기 때문이다. 뭘 경험했다고요? 하나님의 추적, 하나님의 나를 쫓아오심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헤겔의 숲에서, 여러분 헤겔 알죠? 유명한 철학자, 이성을 강조한 사람이에요. 헤겔의 숲에서 쫓겨난 여우가 아무것도 없는 들판을 내달리고 있는데 세상의 온갖 괴로움을 짊어진 채 더럽고 지친 몸으로 도망치는 그 뒤를 사냥개들이 바짝 쫓고 있었다. 그런 순간 자신 안에 하나님 없음에 경악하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자신을 똑바로 보게 되고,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지극히 실제적인 목적을 가지고 나 자신을 점검해 보았다. 그 결과는 경악스러웠다. 정욕의 우리, 야망의 도가니, 두려움의 온상, 애지중지 가꾼 증오의 하렘이 거기에 있었다. 나의 이름은 군대였다. 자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군대 마귀였다는 거예요. 나의 이름은 군대였다. 루이스는 옥스퍼드 모들린 대학의 방에서 하나님 앞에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그 심정을 예기치 못한 기쁨이란 책에 새겨놓았어요. 모들린의 방에 혼자 있을 때 일만 잠시 놓으면 그토록 피하고 싶어 했던 그분께서 한치의 양보도 없이 꾸준히 다가오시는 것을 밤마다 느껴야 했던 나의 처지를 상상해 보기 바란다. 내가 너무 두려워했던 그 일이 마침내 일어나고 말았다. 1929년 그가 31살 되었을 때 나는 드디어 행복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인정했으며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런데 C.S. 루이스는 또 이런 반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날 밤의 회심은 온 영국을 통틀어 가장 맥빠진 회심이자 내키지 않은 회심이었을 것이다. 지금은 너무나 찬란하고 선명히 보이는 그 일이 그 당시 나의 눈에는 그렇게 비춰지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겸손하신지 이런 조건의 회심까지도 받아주신 것이다. 성경에 나오는 탕자는 제 발로 집을 찾아왔다. 그러나 끌려가는 와중에도 발길질하고 몸부림치며 화를 내면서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도망갈 기회를 찾는 나 같은 탕자에게도 하늘의 높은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그분의 사랑을 그 누가 찬양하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주머맘은 인간의 온화함보다 따뜻하다. 그분의 강요는 우리를 해방시킨다. 여러분, 이 단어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주머맘은 인간의 온화함보다 따뜻하다. 이해되시나요? 이 말씀이? 그분의 강요는 우리를 해방시킨다. 이 단어를 통해서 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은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드는 사람의 폐부를 파고드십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완전히 어둡고 엔진이 꺼져 있으면 방법이 없어, 무의식. C.S. 루이스는 그렇게 공산주의 살아가면서도 그 마음속에 항상 의욕이 있는 하나님에 대한. 네? 그걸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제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순전한 기독교라고 하는 책에서 자신의 살아있는 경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기쁨과 능력과 평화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그것을 가진 존재에게 가까이 가야 하며 나아가서 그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믿어요? 예? 영원한 생명, 능력, 평화를 얻으려면 그것을 줄 수 있는 존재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나 나눠주시는 상품 같은 게 아니다. 실제 중심에서 솟구쳐 올라오는 능력과 아름다움의 거대한 분수이다. 그 분수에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은 물보라에 젖을 것이고 다가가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메마른 상태에 머무를 것이다. 이것도 표현이시잖아요. 여러분, 분수 옆에 가본 적 있나요? 네? 저희들이 <clears throat> 이은이 집에 갔을 때 시카고에서 그 캐나다로 넘어갔어요. 왜냐하면 나이아가라 폭포가 캐나다가 더 멋있다고 그래가지고 넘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배를 타고 그 폭포를 보러 가거든요. 그러면 뭘 주냐면 우비를 줘, 우비. 캐나다 사람들하고 미국 사람들 우비 색깔이 달라요.
캐나다가 빨간 거였나요? 파란 거였나요? 빨간 거. 캐나다 사람들은 빨간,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파란색 우비를 쓰고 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물보라가 치는데 말이에요. 물보라가, 그 물보라가 어마어마하게 친다니까. 직접적인 물이 아닌데 그 물보라가. 분수도 마찬가지죠. 분수 옆에 있으면은 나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 분수 물보라를 날린다는 거예요. 이 C.S. 루이스는 그것을 형상화한 거예요. 예? 분수 같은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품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가까이 가지 않는다면 젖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항상 메마른 상태에 남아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이 어떻게 영원히 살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게 내가 고민한 걸 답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이 어떻게 시들어 죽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런 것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원리예요. 그러므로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도록 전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유명한 설교자였던 스펄전 목사가, 찰스 스펄전 목사가 존 번연에 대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의 몸 어딘가를 찔러보라. 그러면 그의 피가 온통 성경 구절들로 가득 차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성경의 진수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온다. 그는 성경 본문을 인용하지 않고서는 말을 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다. 예? 존 번연에 대해서 찰스 스펄전이 말한 내용이에요. 살아있는 말씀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우리들에게 다른 한 말씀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말씀은 항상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23절에 눈을 돌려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인 동시에 무슨 말씀? 항상 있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재인용하면서 오늘 본문 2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할렐루야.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하다고요? 항상 있다라고 하는 그게 이 말씀인 것이에요. 베드로가 말씀하고자 하는 핵심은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의 마지막 진술은 그래서 복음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말씀, 항상 있는 말씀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8절은 그 해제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도다. 할렐루야. 예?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해. 항상 있는 말씀이며 살아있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16장에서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흥미롭게 전해주었습니다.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이 즐기며 살다가 죽어 음부 지옥에 들어가 불꽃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눈을 들어보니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나사로, 예? 자기의 상에서 떨어지는 쓰레기통 뒤지면서 연명하던 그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것을 보고 반가운 마음에 간청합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땅에서 누리고 살아나가는 부자, 날마다 잔치한 부자, 이것은 순간인 거죠. 순간이에요. 그런데 영혼의 나라에 가서 고통당하는 그 부자가 원하는 것은 뭐예요? 새끼손가락 찍은 물 하나를 자기 혀에 놓는 거예요. 근데 지옥은 그것마저도 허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과 내가 있는 곳은 다르다는 거예요. 갈 수도 올 수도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자가 절망하며 말하는 거예요. 나는 이 지옥에 왔지만 지금 땅에 있는 내 가족들, 내 형제들은 제발 이곳에 오지 않도록 저 나사로를 보내서 깨우쳐 주십시오. 다른 사람의 말은 안 들어도 죽었던 나사로가 내려가서 말한다면 그들이 믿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는 거죠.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면 그 어떤 것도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는 그의 목회 경험을 통한 최고의 한마디 말이 최고의 하나님을 맛보라는 것이었어요. 예? 여러분이 존 파이퍼, C.S. 루이스, 예? 파스칼, 이들이 공통적으로 말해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최고의 하나님을 맛보라. 왜냐하면 신앙의 질감을 경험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차를 타고 오다가도 말했지만 제가 얼마 전에 감기가 걸렸었는데 이 후각을 잃어버린 거예요. 후각이 냄새가 안 나요. 어느 날 딱 보니까. 그래서 오늘 그 얘기 했다니까. 여보 오면서 길에서 지나가는 소 냄새 나는 그 소똥 냄새도 참 감사하더라. 예? 그 냄새가 나더라고. 어느 순간에. 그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맛보아 안다라고 하는 것, 그냥 우리가 그것을 눈으로 보는 것과 그것을 맛을 본다는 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맛으로 드러나면 그것은 엄청난 체험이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수백 번을 읽어도 그 맛을 느끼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무의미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무미건조하고 따분한 것은 최저의 하나님을 맛보기 때문이에요. 예? 미국에는 옐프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도 있잖아. 별점을 주는 거예요. 별점. 예? 식당에 가면은 별점을 준다니까. 최고의 맛을 경험하면 몇 개를 줘요? 5개를 주잖아. 맛이 없으면 뭘 줘요? 하나를 주는데, 맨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한 점, 별 하나 하나님만을 경험하는 거예요. 맛없는 하나님. 이게 얼마나 따분하고 그리고 무가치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존 파이퍼 목사가 그의 목회 경험 가운데 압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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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한마디 남긴 것이 최고의 하나님을 맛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최고의 하나님을 맛보면은 그러면 하나님 외에 다른 맛이 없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라니까.
존 파이퍼 목사는 C.S. 루이스의 영광의 무게라고 하는 책을 1968년, 그들은 그 접점을 기억하고 있어요. 어느 가을 오후 파사데나 콜로라도 거리의 서점에서 첫 페이지를 읽는 순간 회심했어요. 야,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성경도 아닌 C.S. 루이스의 영광의 무게라고 하는 첫 페이지를 읽는 순간 회심했어. 그는 이어 말하기를 아마 그 다음 페이지를 읽지 않았더라도 내 인생은 영원히 변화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 C.S. 루이스의 책 한쪽에 그의 생애를 바꾼 거예요. 그가 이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은 말씀을 강조하려는 것입니다. 그는 음식 없이는 살 수 있어도 성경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존 파이퍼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이 산소망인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한 베드로에게도 산소망인 것입니다. 너희에게 전한 말씀이 이 말씀이라 라고 말하면서 이 말씀이 산소망이었다라고 3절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닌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다라고 그는 다시 18절과 19절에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주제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너는 이 말씀 곧 두루마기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하라 하실 때 내가 입을 벌리니 하나님이 그 두루마기를 먹이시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에스겔서 3장 1절과 3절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으십시오. 영적 배부름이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바라는 것은 이 말씀 안에서 구원의 깃발을 높이 드는 승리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